군장병의 취업을 돕기 위해 한화테크윈과 군부대가 힘을 모았습니다. 바로 취군진담 군장병 멘토링을 진행한 것인데요. 취군진담은 취업을 준비하는 군장병과 진솔한 대화라는 뜻으로 예비 사회인으로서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군장병들을 위해 한화테크윈 임직원들이 직접 멘토로 참여해 멘토링을 지원하는 한화테크윈 항공방산부문의 대표 사회공헌 활동입니다. 지난 7일 경기도 양주에 위치한 육군 제26사단에서 한화테크윈 항공방산부문 신현우 대표이사와 신인호 사단장이 참석한 가운데 취군진담 군장병 멘토링 협약식을 진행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신현우 대표이사는 국내 대표 방산회사로서 임직원들의 재능 기부를 통해 군장병의 취업에 작게라도 도움을 줄 수 있어서 기쁘다며 이번 활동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한화테크윈이 국가와 군에 기여하는 다양한 활동을 펼쳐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앞으로 한화테크윈 임직원들은 군 장병들과 멘토링 결연을 맺고 자기소개서 작성 요령지도, 모의 면접 등 취업에 도움을 주는 활동은 물론 군장병이 한화테크윈의 사업장을 방문해 회사 실무에 관해 직접 들어보는 등 다양한 대화의 시간도 마련될 예정입니다. 특히 한화테크윈의 채용 담당자와 군 간부 출신의 직원, 26사단을 전역한 직원 등이 멘토로 참여하고 취업 전문 강사의 특강이 병행되어 취업을 준비하는 군 장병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겠죠. 한화테크윈과 함께 예비 사회인으로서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군 장병들의 힘찬 내일을 응원하겠습니다.